안녕하십니까. 이십여 년간 한결같이 여기 오시는 여러분들에게 최선의 진료를 다하고 있는 코코성형외과의 코코천사 성형외과 전문의 조배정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가장 알고 싶어하는 수술의 부작용이 뭔가요? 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 싶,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죠. 어, 자꾸 부작용은 백 번을 말해도 여러분들한테 속 시원한 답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오늘 또, 어, 찾아온 손님이 계시는데 그분께서는 지금 삼십 정도 되셨대요. 그런데 이십, 음, 어, 스무 살 때부터 코수술을 생각했는데 처음에는 실리콘으로 이렇게 수술을 해서 괜찮다고 생각을 했다가 한 사, 오 년 지나니까 구축이 일어난 사람이 자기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실리콘을 엄두를 못 냈었대. 그 이후부터. 그래서 무려 십 년 동안 실리콘 없이 쓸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렇게 망설이다가 어, 코코성형외과에서 실리콘 안 쓰고 진피 써서 이렇게 하네 하는 것을 듣고 오늘 오셨다고 이렇게 하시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구축, 실리콘을 넣고 나서 몇 년 후에 구축 오는 거, 예, 맞습니다. 그 이제 몇 년 후에 왔다면은 아마도 처음부터 실리콘에 감염이 생겨서 이렇게 되는 경우, 그리고 실리콘에 맞지 않아서 그냥 무균 상태의 면역 반응으로 인해서 그래서 구축이 오는 경우, 이렇게 실리콘은 구축이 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저도 실리콘 사용합니다. 사용을 해야 할 사람들은 어, 그래서 간혹 가다가 실리콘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하거든요. 어, 그런 분들은 비용적인 문제에서도 아주 좋은 기회를 벌 수 있는 거잖아요. 실리콘이 나쁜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올려야, 코를 올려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뭔가를 가지고 올려야 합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 수술이 무섭습니다. 그러면은 필러를 써야겠죠. 그럼, 어, 당연히 필러가 나쁜 게 아닙니다. 너무 무서운데 좀 간단한 수술을 하고 싶고 또 비용적인 문제 애로사항이 있잖아요. 그러면 간단히 실리콘 넣어서 거기에 귀연골 콧대에 실리콘 이렇게 위에다 쓰고, 그 다음에 실리콘 쓰고 나면은 코끝 쪽에 이렇게 코끝이랑 같이 들어가죠. 위에 귀연골 쓰는 거 괜찮아요. 수술 좋습니다. 그래서 그 안 맞는 사람들 있고 또 피부가 너무 질기다. 이거 선택을 잘해야 하는데 선택 문제에 있어서 좀 미스가 좀 미스매치 안 나서 그래서 여러 사항이죠. 제가 보기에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실리콘이 적당하신 분들이. 대부분은 코끝 성형을 해서 즉 수술시간도 길고 비용도 들어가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쌓이는 실리콘에 있어서 표시 나는 거. 어, 이렇게 표시가 나죠. 나 여기 실리콘 있다. 사이키 조명에서 피부가 얇, 너무 얇아져서 이렇게 하얗게 비쳐 보이는 거. 그리고, 어, 이제 여러분들이 말씀하는 구축 일어나는 거. 예, 실리콘에는 이렇게 껍질이 꼭 형성되거든요. 실리콘에는 껍질.
예, 껍질 속에 우리 인체가 실리콘을 가둬요. 실리콘은 평생 인체하고 결합되지 않습니다. 가두는 막을 만들어 인체가 거기 보호 반응으로 너, 너 나하고 접촉하지 마, 너 싫어 하고 막는 거죠. 그게 사실은 우리한테는 코 수술한 사람한테는 입장에서 좋죠. 이게 가둬놓으니까 움직이지 않고 어 실리콘이 그대로 있는 거죠. 이렇게 뼈에 달라붙어 있는 막을 말했을 때, 했을 때 말이고요. 물론 살에 이제 골막 위에 피부 속에 들어가면 흔들흔들하죠. 그래서 이쪽으로 움직이면 실리콘이 반대쪽으로 움직여서 흔들거린다 그러죠. 막에 갇혀 있지만은 실리콘 막이 뼈에 달라붙지 않아서 생기는 거죠. 이제 물론 그것도 부작용의 하나인데, 왜 이렇게 위에 사용을 하냐면 우리 인체의 뼈가 비대칭이에요. 반듯하게 있는 사람이 없고 한쪽에 치우쳐 있거나 축이 경사면이 있어요. 그래서 실리콘이 그럴 때는 막 위에 골막 밑에 놓으면은 피부 압력이나 골막의 압력에서 미끄러져 내려서 더 비틀어져요. 그래서 위에다 놓습니다. 예, 위에다, 골막 위에다 놓으면은 압력이 좀 줄어들면서 비틀거림, 압력 때문에 비틀어지는 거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위쪽에다가 이렇게 놓는데, 저는 그렇게 이제 못하죠. 이렇게 알고 있으니까 찾아오고 부작용을 이야기 호소하니까. 그래서 흔들흔들 거리는 것도 부작용이겠죠. 실리콘이 이동을 해요. 위로, 아래로. 아래로 내려오면은 코끝을 뚫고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이제는 귀연골을 갖다 앞에다 붙여요. 이제 앞으로 요즘은 그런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귀연골을 꼭 붙이니까요. 위로 이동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수축하니까 피부가 이 차 수축한다는 거 아시죠? 첫 번째 수축, 절개했을 때, 두 번째 수축, 이 개월째, 삼십 일이 지나면은 구축이 일어나 인체는 자연적으로 수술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뼈, 연골, 어느 게 잡아당기면은 연골 부위가 지죠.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데 그때 실리콘을 밀어요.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이 미간 부위가 두툼해지죠. 올라서서 이제 그렇게 이동을 한다는 것도, 그래서 변형이 일어나죠. 그러면 쓸 게 없겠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골막 밑에다 써야 하는 거지만은, 아, 이제 좀 이런 문제 때문에 코끝을 따로 하면은 실리콘이 위쪽에 있었을 때 코끝을 따로 하면은 실리콘 앞쪽은 테이퍼링이 돼서 밀어도 실리콘이 살짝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따로 수술했을 때는 그런 문제를 방지할 수가 있죠. 재료에 따른 부작용이겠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실리콘도 마찬가지예요. 재료에 따른 부작용. 뭘 썼느냐. 실리콘은 쉽게 말해서 기둥을 세울 필요가 없잖아요. 콧기둥의 비주 부위에 그냥 끝까지 이렇게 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비주 이야기 않고 재료 이야기 않고 실리콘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 외의 재료들 소프트한 것은 무조건 코코 성형을 해야 합니다. 시간 관계상 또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코천사 조배정 원장입니다.